안녕하세요. 힐링TV입니다. 오늘도 저는 가지더부살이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또 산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같이 이렇게 화면으로 찾아보시면서 힐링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지금 이곳은 엊그저께 제가 왔던 그 산 다 옆으로 이제 약간 이동을 해서 이제 와봤는데요. 이제 그저께 가지더부살이 산행을 하고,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나와서 찾아보고 있는데요. 지금 이 앞에 보이는 게 정글같이 정글. 이것이 다래나무입니다. 그리고 오늘 6월 18일이죠. 오늘이 6월 18일 일요일을 맞이해서 이렇게 나와서 산을 다니고 있는데, 오늘도 뭐 이제 더부살이를 보러 왔는데, 더부살이가 이렇게 한두 개 올라온 모습이 보이고 있네요. 이렇게 이제 보이면 잘 부러지네. 이렇게 꼭 주위를 잘 살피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늘 드리는데요. 여기 그러니까 이제 몇 개가 이렇게 올랐죠. 몇 개가 딱 있는 모습입니다. 이제 어떤 데는 보면은 참 캐기도 좋고 좋은데, 여기 많이 올라왔네요. 근데 이제 색깔이 많이 변한 게 많이 있죠. 여기는 뭐 올라오기는 많이 올라왔는데요. 색깔도 변한 것도 많이 있고, 이렇게 여러 개가 또 올라온 모습입니다. 여기는 뭐 도태돼 가는 게 많네요. 색깔이 변한 게 많아요. 그래서 약간 밤색이 많이 나죠. 이렇게 하얗게 그래야 되는데, 그러는 게 그런 거보다 좀 색깔이 변한 게 좀 게 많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이 돌서랑이라서 좀 크게 나쁘네. 보니까 또 뽑으니까 뽑혀 올라오지도 않아요. 여기도 이렇게 올라온 모습인데, 다 돌서랑이죠. 근데 이렇게 돌서랑이 이렇게 났는데 잘 뽑히지도 않으면서 이 땡겨 무조건 끊어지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이런 거는 뭐 어쩔 수 없이 연장을 이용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채취를 해야 되는데요. 하여튼 제가 또 이 근방 들고 채취를 하고 잘 찾아보면서 영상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더부살이를 이렇게 채취를 하고 있는데요. <clears throat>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 더부살이에 혹시 관심이 있으시면 서둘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제가 여기 이렇게 좀 걷어놨거든요. 보시면 이렇게 많이 올라온 모습입니다. 이렇게 다 컸지요 벌써. 이게 위에 대가리만 살짝 내밀고 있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커서 이렇게 펴지고 있죠. 아이고, 끊어지네. 이렇게 지금 다 폈어요. 대가리 위로 올라와서 이렇게 이제 쭉 올라온 모습인데요. 우에가 부드러졌죠. 이게 일단 부러졌나요? 또 끊어지네, 전부 다. 여기 지금 다 끊어지네요. 여기가 저기 돌서랑이에요, 돌서랑. 돌서랑 속에 지금 이렇게 너덜지 데가 맞죠. 이제 그런 데서 약간 좀 이게 저기 낙엽이 쌓여서 부엽토가 된데 이런데 지금 나 있는데요. 많이 올라왔어요. 그리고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 또 가지더부살이에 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 하여튼 좀 서둘러서 산행을 하시는 게 좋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근데 제가 지금 이제 이 자리에서 좀 채취를 했는데요. 아주 뭐 많이는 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이제 채취를 했습니다. 또 조금 이렇게 올라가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은 또 이쪽에 이렇게 나 있는 것을 제가 좀 뽑아봤습니다. 여기 이제 이렇게 뽑아봤는데요. 이쪽 거는 아직 이제 덜 뽑았어요. 덜 뽑았는데 요것도 키가 상당히 컸네요. 그래, 이런 거는 뭐 사이즈가 괜찮네요. 쭉 올라왔는데 또 끊어지지도 않고 잘 나오네요.
잘못하면 끊어져요, 이게. <laughs> 뚝 소리 나잖아요. 그러면 끊어진 거죠. 그래도 이 정도면 뭐 사이즈가 좋네요. 이렇게 뚝 소리 나죠. 이런 것은 이제 사이즈가 좀 좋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여기 한 군데서 또 이렇게 채취한 모습이고요. 여기 좀 덜 채취한 것도 한번 좀 채취를 해보면서 또 알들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에 한번 보세요. 대단합니다. 엄청 올라오네요. 이 밑에 쪽에도. 그러니까 여기 발을 디딜 때 잘해야지 않으면 그냥 디디게 되면 이거 다 못 쓰게 되죠. 엄청 올라오네요. 아이고, 이렇게 올라오니 아주 뭐 콩나물 시루 같으네요. 꽉 배겠네요. 그리고 이쪽으로 또 보세요. 가지더부살이가 올라왔습니다. 여기 좀 보세요. 하얗게 이렇게 많이 올라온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더부살이 아주 시래고 아주 콩나물 시루같이 아주 꼭 배겠습니다. 그런데 오늘 이걸 채취를 다 할 수가 있을런지 그것도 또 고민이 되네요. 이게 시간이 지금 꽤 됐거든요. 다 채취를 할 수 있을런지 한번 최선을 다해서 이제 영상을 끄고 그리고 바로 채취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이제 뽑다 보면 자꾸 끊어지는데요. 이것은 여기 지금 몇 개를 이렇게 뽑았는데 여기 건 지금 길게 이렇게 나오죠. 안 끊어지고 있어요. 이 정도면 지금 한 15cm 정도 될 것 같거든요. 가입배물 하나 입어야 되는데요. 그래서 여기는 끊어지지 않고 이렇게 잘 뽑혀서, 예, 이렇게 뽑혀지고 끊어지지 않고 길게. 아, 다행이네요. 이렇게요. 그럼 한 15cm 뭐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? 이것도 이건 이제 막 올라오는 건데 끊어지네요. 아, 이게 어떤 것은 가시 아직 탈피가 안 된 것도 있고요. 아이고, 이 안으로 보세요. 굉장히 뭐 무지하게 올라오는데 그냥 보이는 것만 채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엄청나네요. 어떤 건 끊어지기도 하고 이런 거는 안 끊어지고 이렇게 길게 나오죠. 좋네. 그런 거는 끊어지질 않아서. 아, 근데 이거 뭐 이렇게 지금 하나하나 이거 뽑다가는 오늘 아까 보여드린 거 다 못 뽑고 갈 것 같은데요. 아, 원체 많아서. 지금 뭐 계속 계속 들었어요. 그러니 이거 아이고, 보고 안 할 수도 없는 거고 채취를 안 할 수도 없는 거고. 아, 그것도 힘드네. 쪼그리고 앉아서 하는 게 힘들어요. <laughs> 아, 그래도 다행히 여기는 이렇게 뽑아도 잘 뽑힌다는 게 장점이네요. 아, 제가 이제 한 서너 달 있으면 산에 또 버섯 산행을 많이 다닐 텐데요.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 하나 해주셨다가, 또 버섯철이 되면 버섯을 채취하기 위해서는 어떤 산을 가야 되는지, 또 어떤 곳에서 능이나 송이나 또 식용버섯들이 자생을 하는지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. 하여튼 뭐 구독 하나 해주셨다가 꼭 한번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렇게 더부살이는 오늘 많이 봤어요. 많이 보고 또 많이 채취를 했는데요.
지난해는 많이 안 나왔었는데요. 올해는 또 오니까 굉장히 많이 올라왔네요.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도 혹시 더부살이 산행을 준비하고 계신다면 조금 서둘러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올해가 뭐든지 다 빨라요, 작년보다는. 그래서 서둘러서 한번 산행해 보시고요. 저는 또 다음에 또 산행할 때 더부살이를 한두 번은 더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? 혹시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, 새로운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힐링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